안녕하세요. 재즈피아노 이 점 영의 양세진.
안녕하세요. 엄미라입니다.
어, 오늘은 십 강입니다.
네.
십 강 쉘 익스텐션인데, 어, 저희가 구 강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챕터부터는 저희 책 끝까지, 어, 장조랑 단조가 나눠져서 좀 설명이 됩니다.
네.
그래서 십 강은 쉘 익스텐션 중에 메이저 키, 메이저 키인데 이제 음을 네 개를 누르는 voicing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하나가 더 추가됐죠. 네.
저희 구 강에서 텐션 음과 텐션 코드에 대해서 좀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예, 나인 음들이 좀 보이네요.
네.
텐션 음들이 보이네요.
예, 나인이 예, 추가가 되죠.
그럼 쉘 익스텐션, 음, 메이저 키의 이백오십일은 어떻게 누르는 건지 먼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표를 보고 설명해 주시면 되게 간편할 것 같아요.
예, 구성음은요. 일단 저희 챕터 쓰리에서 배웠던 root하고 shell voicing 중에 하나 왼손으로 누르고요. 그리고 guide tone 중에 남아있는 한 음을 오른손으로 누르는 voicing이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예를 들면 D 마이너 세븐 같으면 D하고 에프 삼음을 왼손으로 누르고 오른손으로 칠음을 누르고, 예, 이 voicing이 이제 챕터 쓰리에 있던 voicing이었는데 그 위로 오른손으로 삼 도 위로 음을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D 마이너 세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 E 음을 추가가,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E는 음, D 마이너 세븐에서 보면은 이 코드 안에서 보면 나인음이 되는 거죠.
음. 네.
텐션 나인이 돼요. 그래서 구성음이 root, 삼, 칠, 구 이렇게 구성이 돼요.
음. 음, 그걸로.
네, 이걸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오에는 어, 오음이 들어갔네요.
네,
십삼 음도 들어갔고.
네, 오도 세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도 세븐을 이동할 때, 어, root하고 칠음, 삼음을 눌렀으면 그 다음에 그 삼음의 삼 도 위인
아.
D음, 이거는 G에서는 G 코드 안에서는 오음이니까
음. 네.
이걸로 이동하는 거죠. 가까운 곳으로.
음.
그래서 같이, 한, 어, 같이 쳐보면
음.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C major 세븐 다시 root하고 삼음, 그 다음 칠음 누르고 그 위에 삼 도 위로 D음을 같이 치는 거예요. 이 D음은 C 코드 안에서는 구, 텐션 나인이 되죠.
네, 나인.
그래서 이걸 같이 이제 처음부터 치게 되면 D 마이너 세븐, G 세븐, C major 세븐.
와, 예쁘다.
점점 풍성해지죠.
예.
아하, <laughs> 예.
음, 이거 근데 저희, 어, 소리가 예쁜 것만큼 누르는 게 하나 늘어서 그런데 텐션음이 들어가서 그런데 이거 저희 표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왼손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 우리가 배웠던 shell, shell voicing을 지금 누르신 거고요.
네. 네.
root랑 삼음이나 root랑 칠음으로 시작하는 에이피 타입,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가이드 톤을 하나 눌렀었고, 이거 여기까지 저희가 배웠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그 전에 했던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누른 가이드 톤보다 어, 삼 도 위의 음의, 음을 누르면 그게 바로 텐션음이 구음이나 뭐 십삼이나 다시 나인이 되는 뭐 그런 거네요.
위로 삼 도 위로 하나를 더 추가. 예. 예. 네네. 그렇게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A타입은, 어, 왼손 기준으로 루트랑 삼음으로 시작하면 A타입으로 저희가 정리를 했고요.
네. 네.
B타입은 루트랑 칠음으로 시작하면 B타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A타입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거는 제가 이제 왜, 내, 왜 나눴냐면, 어, 지금 쳤던 거는 지 세븐이 그래서 루트 칠, 삼 친 다음에 그 위로 삼 도 위의 음인 오음을 추가해서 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근데 그 오음 대신에 십삼음을 많이 쓰기도 해요.
음.
그래서 루트 칠, 삼, 이건 오음이고요. 루트 칠, 삼, 십삼음.
음. 어, 이것도 어울리네.
예뻐요. 예. 두 가지 한번 같이 들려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거고요. 얘가 두 번째.
이게 파이브에서 지금 약간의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네. 하나, 예. 딱 이 도.
근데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구강을 생각해보면 이 dominant seven은 텐션을 좀 여러 개 쓸 수 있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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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션. 예. 그 중에 하나의 십삼을 쓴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 왜 두 개지? 왜 여기 이렇게 정리하셨지?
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잘 까먹으신 거예요.
<laughs>
앞에 거를 우리가 잘 기억하면, 어, 십삼음을 써도 텐션음을 써도 dominant seven은 가능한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 교수님은 많이들 쓰는 음, 음, 그리고 또 더 예쁜 음, 좀 가깝고 예쁜 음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네. 네. 예, 그 가깝, 제일 가까운 음이죠.
그럼 지금 한번 쳐주셨긴 했는데 우리 쉘 익스텐션 Major 투 파이브 원 A 타입, 어, 두 개잖아요.
네. 네.
파이브에, 어, 오음을 넣은 거랑 십삼을 넣은 거랑 요거를 한 번씩 다시 들려주세요.
네. 네. 네, 다시 들려드릴게요.
아, 정말 약간 차이가 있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옆 페이지 우리 팔십일 페이지 가면 B타입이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좀 기대되네.
<laughs>
이게 구성음은 다 크게 차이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크게 차이가 없는데 약간 누르는 위치가 지금 달라져서 소리가 다를 텐데, 어, 여기서는 이 도의 오음이 붙었네요.
네, 네. 네, 여기서는 이제, 어, B타입은 왼손이 루트하고 칠음 눌러주고요.
음.
그리고 오른손이 삼음을 눌러줬잖아요.
네.
그래서 D 마이너는 이렇게 됐는데 이 삼음 위로 삼 도 위로, 음, 한 음을 더 추가하다 보니까 예, D 마이너에서 오음이 추가가 된 거예요.
음. 오음을 누른 거구나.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텐션은 추가가 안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지 세븐에서 여기서는 루트 삼음 왼손으로 치고 오른손으로 칠음으로 치고 그 칠음 위에 삼 도 위에 있는 음을 예, 찾다 보니까 얘는 나인음이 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여기서 텐션 나인이 들어가죠.
음.
그 다음에 일 도는 다시 루트 칠, 그 다음에 삼음, 삼 도 위인 오음.
음.
예.
이거 저희가 음성 강의지만 여러분들 피아노 앞에서 누르면서 들으시거나 악보 같이 눌러보시면 무슨 말인지 금방 아실 거예요.
네.
왜 어쩔 땐 오음을 썼고 어쩔 땐 구음을 썼나 하면 오른손에서 누르는 음보다 삼 도 위의 음을 어, 가까이서 있는 음들 중심으로 보이싱을 지금 만드신 거잖아요.
삼 도 위의 음을 추가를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한번 쫙 들려드릴게요. 디 마이너 세븐부터.
네. 아. 어, 왜 난 여기서부터는 이상하다. 여기서부터 난 A타입이 더 멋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럼 교수님 저희 A타입 첫 번째 거랑 B타입이랑 좀 이렇게 비교해서 한 번만 들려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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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려드릴게요.
네. 아, 여기서부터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네.
저도 요즘에 이 책을 보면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 저는 피아노를 잘 못 쳐서 앞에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네. 음. <laughs>
허나 이 텐션이 들어간 익스텐션 보이싱을 하고 싶네요.
네. 네.
어, 들어보니까.
예. 이 보이싱만 써도 확 좀 많이 풍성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
어, 저희 뭐 제일 뒤에 보면 저희 지금 내음을 누르는 건데 여섯 음을 누르는 보이싱까지 나와 있잖아요.
네. 그, 예, 그것도 베이스 빼고 여섯 음이니까.
음.
네.
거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충, 네, 충분히.
어, 여기도 되게 예쁩니다.
<laughs>
음, 저희 십 강 여기까지인데 오늘은 뭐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십 강 강의는 여기까지인데 아시다시피 저희 한 장 넘기시면 팔십이 페이지부터 이제 열두 개 연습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열두 키로.
열두 개 연습이 쭉 나와 있는 거, 어, 손가락, 아, 왜 이렇게 누르는 거였지? 라고 좀 이해하시면서 악보 보시고 누르시면 좋겠고요.
네. 네.
저희 죄송한 말씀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팔십삼 페이지에 우리 D flat major 거기서 첫 번째 우리 투가 뭐 E flat minor 나인입니다.
E 플랫 마이너 나인이죠.
뭐 이건 너무 당연해서 알고 계실 거예요.
네. <laughs> 네.
이 도는 마이너니까. 그래서 저희가 요거 M자가 좀 빠져 있는데 요거는 다음에 또 인쇄를 할 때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어, 연습이 저희 강의 듣는 것보다 더 훨씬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많이 쳐보시고, 예, 쳐보시는 게 손가락 연습뿐만이 아니라 내 귀에 내가 들려주는 거니까 이렇게 많이 중요, 중요하거든요.
연습을 예. 음. 네.
잘 조심하게 이렇게 들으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A, B 타입 잘 연습하셔서 꼭 필요할 때 그렇게 코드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부터 좀 더 기대가 되고 재밌어지네요.
네. <laughs> 재밌어지는. <laughs> 네.
텐션이 들어가니까. 아, 우리 청취자분들도 독자분들도 좀 기대해 주시고 또 미리 연습도 좀 해보시고 그래서 모르는 거 있을 때 강의 들으면 아, 이래서 이랬구나 뭐 이런 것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아, 오늘 교수님 너무 강의 감사하고요. 저희 강의 좀 너무 길지 않아서 좋잖아요. 네.
<laughs>
저희도 좀 부지런히 이제 또 녹음해서 빨리빨리 강의 들으실 수 있게 좀 재촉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네, 저희 빨리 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방학이라서 또, 네, 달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재즈피아노 이 점 영의 양세진.
엄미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